남들이 다 가는 길이 정답은 아니다. 영상 제목 불안해하지 마세요. 당신이 틀린 게 아닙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가는 길을 거부하고 일 퍼센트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좁은 문의 비밀. 오프닝. 진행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디를 향해 뛰어가셨나요? 혹시 앞사람의 뒤통수만 보고 그저 밀려서 어디론가 가고 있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는 다수결이 진리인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남들이 다 사면 나도 사야 하고 남들이 다 가면 나도 가야 안심이 됩니다. 베스트셀러 일 위, 예매율 일 위, 맛집 랭킹 일 위. 우리는 늘 남들이 많이 선택한 것이 정답이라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반대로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려고 하면 덜컥 겁부터 납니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나만 유별난 사람 취급받는 거 아니야? 이 소의 공포 에프오엠오 때문에 내 마음은 아니요라고 외치는데도 발은 군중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사를 한번 보세요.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다수가 아니라 늘 소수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말해줍니다. 다수가 가는 길은 멸망의 길이고 생명은 소수가 가는 길에 있다. 오늘 제팔십삼 과 남들이 다 가는 길이 정답은 아니다를 통해 세상의 유행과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유일한 길 the only way를 찾아가는 거룩한 독립을 선언하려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불안한 다수가 되기보다 확신 있는 소수가 되기로 결단하는 터닝 포인트가 되길 바랍니다. 용기를 얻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길은 따로 있습니다. 일. 성구 선택 및 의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화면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십사 절 말씀이 화려한 대문과 작고 좁은 쪽문이 대비되는 이미지와 함께 등장. 진행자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갈 용기를 주는 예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 말씀은 인생의 두 가지 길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특징이 무엇입니까? 크고 넓다는 것입니다. 편합니다. 짐을 잔뜩 지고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는 것입니다.
인기 popularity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은 무엇입니까? 멸망입니다. 다 같이 손잡고 절벽으로 떨어지는 길입니다. 둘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특징은 좁고 협착하다는 것입니다. 불편합니다. 짐을 버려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찾는 자가 적다는 것입니다. 외로운 길입니다. 하지만 그 끝은 무엇입니까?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대세를 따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안 가는 저 좁은 길, 저 불편한 길로 가라. 거기에 진짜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남들이 다 간다고 해서 그 길이 옳은 길은 아닙니다. 다수는 종종 틀립니다. 노아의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 때에도 다수는 멸망했고 소수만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영적 세계의 소수의 법칙입니다. 이. 공감하기. 우리가 군중 심리에 휩쓸리는 이유. 화면 주식 그래프를 보며 초조해하는 사람들, 유행하는 옷을 입은 똑같은 마네킹들, 눈치 보는 직장인. 진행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자꾸 넓은 길을 기웃거릴까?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첫째, 안정감에 대한 착각입니다. 남들도 다 빚내서 집 사잖아. 나도 사야지. 남들도 다 적당히 거짓말하잖아. 나만 정직하면 바보지. 남들이 다 하면 그게 죄라도 죄책감을 덜 느낍니다. 다 같이 망하면 덜 억울할 것 같다는 심리, 즉 군중 속의 안도감입니다. 하지만 침몰하는 배에 같이 타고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둘째, 비교와 경쟁 심리입니다. 친구 자녀는 학원을 다섯 개 다닌다는데 우리 애만 놀게 하면 뒤처질까봐 불안합니다. 내 소신이나 아이의 행복보다 남들 하는 만큼은 해야 한다는 기준이 나를 옭아맵니다. 기준이 나에게 있지 않고 남에게 있는 삶입니다. 셋째, 인정 욕구입니다. 좁은 길을 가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왜 사서 고생해? 유별나게 굴지 마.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튀고 싶지 않아서 내 색깔을 지우고 세상의 색깔 보호색을 입습니다.
여러분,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바꾸며 사는 인생 피곤하지 않으신가요? 남들 장단에 춤추느라 내 인생을 낭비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삼. 치유와 실천 방법 HOW 좁은 길을 걷는 세 가지 용기 천오백, 이천삼백. 화면 나침반, 멈춤 표지판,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 거울을 보는 나. 진행자 이제 휩쓸려가는 인생을 멈추고 주도적으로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세 가지 실천법을 훈련해 봅시다. 일 단계 일단 멈춤 스탑과 질문하기. 남들이 우르르 몰려갈 때 같이 뛰지 말고 일단 멈추세요. 그리고 질문하세요. 이 길의 끝은 어디인가? 생명인가? 멸망인가? 모두가 yes라고 할 때 하나님도 yes라고 하시는가? 방향을 확인하지 않은 속도는 죄악입니다. 다수가 가는 길이 아니라 진리가 있는 길을 찾으세요. 이 단계 나만의 기준 스탠더드 세우기. 세상의 유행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말씀의 기준을 두세요. 남들은 주말에 놀러 가지만 나는 예배의 자리를 지킨다. 거룩한 구별. 남들은 부동산 투기로 돈을 벌지만 나는 정직하게 땀 흘려번다. 거룩한 재정. 내가 세운 거룩한 기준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을 가치관이라고 합니다. 삼 단계 거룩한 고독을 즐기기. 좁은 길은 원래 좁아서 두 사람이 나란히 걷기도 힘듭니다. 외로운 게 정상입니다. 왕따 당하는 게 아니라 구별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떠난 그 빈자리에 누가 오실까요? 바로 예수님이 오십니다. 좁은 길은 예수님과 단둘이 걷는 데이트 코스입니다. 주님, 사람들이 몰라줘도 주님이 아시면 됩니다. 이 고백이 나올 때 우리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사. 왜 WHY? 죽은 물고기만 떠내려가기 때문입니다. 화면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떼, 폭포를 뚫고 올라가는 힘찬 물고기. 진행자 왜 우리는 기어이 힘들게 거슬러 올라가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강물에 둥둥 떠내려가는 물고기를 보세요. 편해 보입니까? 그것은 편한 게 아니라 죽은 것입니다. 죽었기에 물결이 치는 대로 이리저리 휩쓸려 갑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물고기는 비록 크기가 작아도 거센 물결을 차고 올라갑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풍조에 휩쓸려 가는 것은 쉽습니다. 아무 힘도 안 듭니다. 하지만 말씀을 지키고 거룩하게 사는 것은 힘이 듭니다.
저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세상과 부딪혀서 힘들고 외롭고 고민이 되시나요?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자존심 지키기 명령입니다. 마무리 및 기도. 진행자 사랑하는 여러분, 다수가 가는 길이 안전해 보이지만 그곳은 절벽으로 가는 길일 수 있습니다. 좁은 문, 좁은 길. 겉보기엔 초라하고 힘들어 보이지만 그 문을 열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가 펼쳐집니다. 오늘 남들 눈치 보느라 포기했던 그 좁은 길을 다시 걸어가십시오. 여러분이 걷는 그 길이 훗날 누군가에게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세상의 화려함과 다수의 소리에 휩쓸려 좁은 길을 외면하고 편한 길만 찾으려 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 타협했던 비겁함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수의 길을 갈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죽은 물고기처럼 떠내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거친 쇠파를 믿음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야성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비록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적을지라도 그 길 끝에 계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진행자 당신이 걷는 그 길이 정답입니다. 외로워하지 마세요. 주님이 함께 걷고 계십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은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